연어 저 통에 이제 연어 없나?
아, 있어요. 내가 너무 이거 터트려봐.
터뜨리시네.
오.
잘
괜찮아. 먹어봐.
맞네.
오빠 사랑해요.
아이고, 사랑해.
엄마는?
어머, 윙크도 해줘. 뭐라고 하는 거야?
이게 뭐라고? 땀났어. 더워 더워 옷 벗어.
따라갔다.
아빠, 저 산책하러 갈래요. 주말 자전거 타고. 아빠, 저 주말 자전거 타고 산책하러 갈래요.
응. 잠깐만, 이거 분리수거 해야 돼서 저거 종이 네가 들 수 있어? 종이 들 수 있어, 종이?
혹시 이거 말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뭘까요?
뭐예요?
가자, 도현아.
가면. 아빠, 그런데 제가 아까 전에 이거
두 개다 들고 두 개다. 이거 저것도.
우와, 왕이다. 왕.
언제 올라온 거야? <laughs> 많이 컸다.
브이넥 그냥 니트네? 근데 이제 부드럽게는 훨씬 고감도로 만들어진 니트예요. 입체적으로 만들어진.
막시계 운동하고.
거야.
안 돼! 내 뻥을 가지마!
뻥을 갈 거야.
내 뻥을 가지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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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 똑바로 사과해. 아빠 저거 사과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응, 사랑해.
한 가지 미안해 해주세요.
응.
아, 뭐야 이건?
몰라, 뭐야.
뭐야, 비행기 소리인가?
그런가?
비행기 소리인가?
<laughs>
엄마.
건우 잘 잤어? 응? <laughs> 뭐 드세요? 응? 주먹고기 드세요? 네. 주먹고기 드세요? 네. 주먹고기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나요? 엄마 쭈쭈 줄까요? 배고파요? <laughs> 배고파. 응. 배고파? 맘마 먹을까? 어, 고기.
아이스예요, 이거.
우와, 빗자루 타고 날아가는 거야? 뭐야? 왜, 어디 올라간 거야? 뭐 타고 있는 거야? 말 타는 거야?
네.
보여줘!
민재 멋진 모습 보여줄래?
멋진 모습 보여줘! 엄마, 아들 멋지다!
아니, 이거 형아 거.
응. 둘이 함께 타는 모습 너무 멋있었어, 아까. 이야, 멋있다, 멋있다. 도영이가 여기 그러면 시옷자처럼 시옷 만들어봐, 여기 타서. 여기 타가지고 시옷 해봐.
이렇게요?
거기 타서, 만들어봐.
이렇게요?
거기서, 사봐, 사봐. 응. 이야. 어다, 어. 어네? 민재랑 도영이가 어가 됐네? H다, H. H. H.
어때요? 찍었어요?
음.
네. 어머니 찾죠? 오.
민재는 같이 할 준비가 안 됐어?
아, 어머.
이제 준비되면 말해.
이거 잘 안 빠지는 노랑 피부는 상자랑 노랑 피부는
음. 1층 눌러줄래? 응. <laughs> 응.
잘 꽂히니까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요.
응.
응가.
응가?
그런데 맨날 사관님이 우리 띠 해줄 때 응가 그래요.
아. 아, 진짜? 응차가 아니고 응가야?
네.
<laughs> 먹어볼까? 도영 씨는 기분 좋아요?
네.
엄마는 우리 도영이랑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기분 좋아해.
내일도 같이 나올까요?
아, 그럴까?
네.
아, 너무
으악! 내 자전거 아빠 자전거.
<laughs> 사랑해? 멋있게 만든 것도 가지고 가고 너무 좋네.
이거 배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아요? 알고 깨끗이 씻어서 먹으래요.
응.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이다, 그치?
네.
<laughs> 어?
엄마, 엄마
어.
저기까지 데려다 주세요.
엄마가 데려다 달라고?
네.
<laughs> 알겠어. 우리 도영이 원래 혼자서 잘 타는데 엄마랑 같이 놀고 싶어서 그렇구나? 알겠어. 사랑해. 이모 인사드리고 가자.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 잘 가.
안녕히 계세요.
화장실 갔다 가는 거.
아, 이모 이제 화장실도 가셔야 돼. 응. 가자.
아, 나가는 거.
이제 고기 사러 가자.
네. 고깃집.
맛있어, 맛있어.
먹고 싶은 것이나 어른은 아니잖아. 왜 내 보다 낫지 않겠니?
우부 있어요, 가방에. 우부 있어요, 가방에.
그래.
아이스팩 할 준비 됐나요?
네. 아, 비 와서 모자를 못 썼다.
자, 달려! 아이스프로!
응. 이거는?
아침이에요, 아침.
아침이요?
네.
아침에는 뭐 해야 돼요?
11시에 출발해요. 11.
11시에 출발하는 기차예요.
아니에요. 1시에 출발해요. 1시.
아, 1시에 출발하는 기차예요.
네.
저기 인간기차가 오는데요. 인간기차, 뜨거운 기차, 김민재 기차.
아니, 여기 기찻길 아니야.
아니야?
여기 산이라서 기찻길이 여기 산에 쪽 이어져 있다. 없어서 몰랐어요.
수건이 없어서 불렀어?
수건이 걸려.
최고다, 너네. 로션 여기 위에 있다, 크림. 빨간 색깔 뚜껑.
네, 다 했는데요.
나 물 뚝뚝 떨어지면
로션 닦고, 로션 발라.
저 너무 손이야.
로션 발라.
아, 나 머리.
도영아, 민재도 좀 닦아줄래? 등. 아, 그냥 최고. 민재 열어놓고 발라. 뚜껑 열어놓고.
내가 구운 고등어구이 어때?
크림 발라야 돼, 어차피.
나 처음 구워봤어, 고등어구이.
되네.
뭐가 굴러옵니다. 근데요.
아, 소금 안 쳤다.
근데요.
구울 때. 생각해보니까. 어때?
우리 저 놀이
잘 익었어. 맛있어.
잘 익었어?
가면 밥 먹는 시간에 놀잇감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 엄마 제가 어떤
잘 익었다, 진짜.
응.
놀잇감 가져왔다가 떨어뜨렸어요.